자, 우리 대한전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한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요 대한전선의 주가가요. 자, 이렇게 영 점 팔 퍼센트 자, 요런 상승세를 딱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지금 이 대한전선이라는 회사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요. 자, 이제 최근에 여기서 주가가 눌림목을 살짝 한번 준 다음에, 자, 그래도 여기 이십일선에 이탈하지 않은 상태로 주가가 또다시 반등을 하는 이런 모습을 확실하게 보여줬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 대한전선이라는 회사가 이제 또다시 여기서 추세를 살리면서 오일선 위에까지 딱 올라갔다라는 게, 아, 이제 조만간에 요 앞에는 전고점을 돌파할 수밖에 없겠구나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이 대한전선이라는 회사의 주가가 이제는 또 앞으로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요거에 대해서 오늘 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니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대한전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일단 요 대한전선이라는 회사, 제가 이거는 이전에도 여러분에게 분명히 영상으로 말씀을 많이 드렸었던 회사입니다. 그쵸? 자, 보시게 되면은 대한전선, 자, 요런 식으로 제가 꾸준하게 영상을 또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던 이런 회사인데요. 자, 이게 대한전선이라는 회사를 우리가 계속 꾸준하게 이렇게 바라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러분들 뭐냐면은, 최근에 여러분들 또다시 외국인들의 수급이 살짝 나갔다가 또 들어오게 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지금 먼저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섹터가 어디다 여러분들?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같은 반도체 섹터를 먼저 올리고 있어요. 맞죠? 자, 그럼 이렇게 반도체 섹터를 먼저 올릴 수밖에 없는 거는요. 자, 이 지금 산업이 그냥 사실상 우리나라 시장에서 가장 성장이 거의 기정사실화가 되어 있는 이런 섹터이기 때문이다 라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 말인즉슨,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성장이 기정사실화가 되어 있는 이런 회사들에 우리가 투자를 진행을 하면 그만큼 이제 주가가 거의 빠질 리스크가 없이 우리가 꾸준하게 돈을 잘 투자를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여기에서 그럼 지금 우리가 한 가지 더 생각을 해야 되는 게, 과연 그럼 반도체 섹터 하나만 이제 성장성이 담보가 되어 있느냐라고 한다면은 저는 그게 아니라고 봐요. 결과적으로 이제 반도체 섹터가 올라간다라는 거는 이 반도체를 만들기 위한 여러 value chain에 엮여져 있는 이런 회사들 또한 꾸준하게 성장을 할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 바로 뭐냐면 전력입니다. 전력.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최근에 한국전력의 주가를 보시게 되면요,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과 함께 지금 또다시 신고가를 갱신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아무래도 우리가 이제 그 이런 말이 있어요. 우리나라 여러분들 전체적으로 쓰는 전력 에너지의 거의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를 누가 쓴다 여러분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쓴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반도체를 생산하는데 여러분들 전력 에너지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갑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만약에 이제 뭐 기흥화성 사시는 분들이나 평택이나 뭐 이제 뭐 아산, 천안 뭐 이런 데 사시는 분들, 지나가다가 삼성 공장 보이면 진짜 공장이 어마어마하게 크잖아요. 그쵸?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 중부고속도로인가 그 고속도로 가고, 타고 가다 보면 이제 이천에 하이닉스, 하이닉스 그 공장 보이실 건데 SK하이닉스 공장 진짜 어마어마하게 크게 보인다라는 걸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쵸? 근데 그 만약에 공장들을 우리가 모두 다 돌리려고 생각을 해본다고 해봐요. 그러면 그 안에 전력 에너지가 얼마나 많이 들어갈까요? 그런 것처럼 확실하게 여러분들 어, 반도체를 생산하는 데 있어서는요, 이 전력의 수요가 엄청나게 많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그만큼 이 전력을 송전을 시킬 수 있을 만한 이런 전선의 수요도 엄청나게 많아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맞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대한전선 같은 이런 회사들 같은 경우는 어찌됐든 이제 반도체가 성장을 함에 따라서 전력의 수요가 많아지고 전력의 사용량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전선의 사용량도 많아져야 되기 때문에 이 회사들 또한 이제 성장할 수 있는 value chain에 엮여져 있는 회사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대한전선 같은 이런 회사들, 지금 SK하이닉스랑 삼성전자가 올라가는 것과 같이 당연히 주가가 꾸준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지금처럼 아직까지 덜 오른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이런 종목들을 투자하는 게 맞지 않겠느냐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게다가 지금 현재 미국에서 실제 수주를 많이 받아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까지 생각을 해본다면 대한전선 충분히 어, 투자 매력도가 상당히 있는 종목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대한전선이라는 회사, 우리가 이제 이 종목 어디에서 그럼 내가 확실하게 저점을 잡아놓고 이런 종목들을 꾸준하게 이제 매매를 이끌어 나가야 되나, 요거에 대해서 또 여러분들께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대신 그 전에 요즘처럼 계속해서 여러분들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이렇게 갱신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시장이 꾸준하게 좋아진다, 지금 뭐 코스피가 사천까지 올라간다 라는 이런 얘기들이 꾸준하게 나와줄 때 여러분들께서 어떤 거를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면서 시장에서의 기준점을 잡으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을 제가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할 건데요. 자, 요즘 여러분들 맨날 뭐 시장은 계속해서 뭐 올라간다, 그리고 뭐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이제 경신을 했다, 뭐 이런 얘기들이 계속 꾸준하게 들려지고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내가 막상 또 계좌를 일단 열어보면은 그렇게 뭐 많이 올라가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쵸? 그게 왜 그러는 거냐면 이제는 예전에 여러분들 이천이십 년대에 올라갔었던 코로나 장세와 완전 다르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지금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코로나 때에 올라갔었던 시장을 기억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아니 시장은 올라가는데 왜 내 종목은 안 올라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지만, 지금의 시장은요, 자 예전에 코로나 때처럼 유동성이 엄청나게 많아지면서 모든 종목이 올라가는 시장이 아니고 지금은 정말 특정한 섹터 쪽으로 이제 이렇게 수급이 쏠리면서 이 섹터만 올라가는 이런 시장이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즉 시장의 성격이 바뀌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어중간한 종목들을 매수해서 이제 수익을 보는 게 아니고 정말 딱 한 종목을 우리가 이제 제대로 매수해서 확실하게 수익을 봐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그러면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어떤 종목을 찾아서 매수를 해야 되느냐라고 한다면 돈이 몰리는 쪽입니다. 자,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올해 초에, 자 이제 아시겠지만 그 스테이블 코인부터 시작을 해서 자 이제 작년부터 금값이 엄청나게 올라감에 따라서 이 금을 연관지어서 금을 연동시키는 스테이블 코인까지 나온다라는 이런 얘기가 엄청나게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금과 스테이블 코인 동시에 관련주로 엮여져 있는 아이티센 글로벌이라는 회사가 단 두 달 만에 무려 주가가 여섯 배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졌었죠. 우리는 이렇게 수급이 쏠리는 쪽에서 제대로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럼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어느 섹터 쪽으로 돈이 몰리고 있느냐라고 한다면 바로 이거죠. 반도체입니다. 여러 가지 이런 첨단 산업들이 있기는 하지만요, 아직까지 제약바이오, 우리나라에서 뭔가 신약 개발 이런 거에 대해서 모멘텀이 되게 많지는 않고요. 이차전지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 굉장히 좀 뭐라 해야 되죠? 많은 그런 좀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신재생 에너지나 이제 우주항공 등을 비롯한 사 차 산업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에서야 투자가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실적이 올라오는 이런 섹터는 아니에요. 근데 지금 당장의 실적이 올라오고 숫자가 찍히는 섹터가 누구냐라고 한다면 반도체라는 거죠. 게다가 이 반도체가 없이는 이런 첨단 산업이 모두 다 불가능하기 때문에 반도체는요 계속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그러면 우리가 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서 제대로 된 종목을 하나 딱 매수해서 우리가 수익을 봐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찾아놓은 종목이 바로 뭐다? 이겁니다. 보시면은 최근에 요 바닥권에서 굉장히 강력한 세력들의 매집이 한번 들어왔고요. 자, 주가가 우하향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다가 추세를 전환시키면서 지금 정배열 초입 구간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이 종목이 드디어 정배열 초입 구간에 들어가면서 자, 이제 주가가 계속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을 지금부터 물량을 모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지금부터 이제 물량을 모아가시기 위해서 어떤 종목인지 알고 계셔야 될 건데, 제가 이걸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나도 그럼 이 종목이 뭔지 좀 잘 받아가서 꾸준하게 물량을 잘 모아가는 자, 이런 매매를 좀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삼구삼구 사일오칠, 여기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상승이라고 딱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대상승 종목 여러분들께서 이제 확실하게 받아가시고요. 자, 요즘처럼 시장이 꾸준하게 이렇게 올라간다 올라간다 얘기들이 나와주고 있을 때 여러분들께서도 정말 이 시장에 올라타서 제대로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좀 진행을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대상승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종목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대한전선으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만큼 지금 이 대한전선이라는 회사가 자, 이제 확실하게 주가가 꾸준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요. 그렇기 때문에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지금처럼 아직까지 주가가 덜 오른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이제 확실하게 저점을 잡고 매수를 해야 되는 회사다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대한전선이라는 회사 우리가 이제 매수 타점을 어떤 식으로 잡아야 되는가라고 이제 한다면은요. 자, 일단 요 대한전선이 요 앞에는 이만 오천팔백 원에 있었던 굉장히 강한 저항대를 일 차적으로 여기서 돌파를 하면서 이제 소화를 시켰잖아요. 그러면 이 다음에 이제 주가가 또 살짝 내려왔다가 눌림목이 나왔다라는 거는, 자, 그 다음에 이제 주가가 상승이 나올 때는 그 앞에 있는 매물대를 이제 돌파하러 갈 것이다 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럼 지금 요 상황에서 여기 그 다음에 있는 매물대는 어느 라인에 있느냐라고 했을 때는요, 우선 그 매물대의 저점 라인은 이만 구천칠백 원 라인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 다음 매물대 라인은요 삼만 삼천백 원 라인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대한전선의 주가가 이렇게 이만 오천백오십 원에 있기 때문에 우선 일 차적으로 이만 구천칠백 원까지 한번 딱 주가가 올라가고, 그런 다음에 한 번 더 상승 탄력이 붙게 되면은 삼만 삼천백 원까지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upside가 있다 보니까 우리가 이건 당연히 지금 여기서 매수를 진행을 하는 게 맞겠죠. 다만 지금 대한전선이라는 회사를 보시게 되면요, 주가가 하락에 나왔다가 여기서 이렇게 반등이 나온 건데, 요 반등이 한번 나왔을 때 이게 여러분들 바로 주가가 급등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우리가 이제 흔히 어, 쌍바닥이나 다중바닥을 만들어 놓고 나서 주가가 올라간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이게 바로 여러분들 지금 외바닥이 만들어졌다가 이제는 쌍바닥이 만들어져야 되는 거거든요. 자, 게다가 이제 여기 앞에 보시면은 이렇게 윗꼬리를 만들어내면서 오늘 같은 경우도 음봉을 딱 만들어냈기 때문에 이 음봉 캔들이 나왔다는 것만으로도 요 앞에는 전고점을 한 번에 돌파하지 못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렇다라는 거는 우리가 굳이 이런 자리에서 지금 따라 들어가는 매매를 할 필요가 없이 어차피 이 종목 좀 내려왔다가 그 다음에 올라갈 텐데, 그럼 여기에서 나와주는 눌림목 저점을 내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해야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겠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지금은 생각을 해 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 대한전선이라는 회사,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 매수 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확실하게 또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겠는가, 요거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 제가 요 대한전선이라는 회사의 이런 분석 자료 하나 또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제가 만들어 놓은 요 대한전선의 분석 자료는요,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을 제가 또 상세하게 적어 놓은 거라서요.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거 받아가신다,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대한전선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요런, 요런 식으로 제가 항상 링크를 걸어놓고 있는데요. 자, 여기 브이브이디로 시작하는 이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전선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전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이번에 요 대한전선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대한전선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십일월 십일일 요 씨피시스템이라는 종목을 우리가 좀 살펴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건데요. 자, 요 씨피시스템이라는 종목을 보시게 되면요, 자, 장 초반에 자, 오 점 육 퍼센트로 시작을 했었던 종목이었는데, 자, 보시다시피 장중에 딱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러한 주가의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래서 요 종목을 만약에 우리가 장 초반에 제대로 매수를 할 수 있었다라고 한다면 또 이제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겠구나라고 생각이 드는 자, 그런 종목인데요. 사실 제가 요 씨피시스템이라는 종목은 여러분들께 먼저 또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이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요. 자, 이렇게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십일월 십일일, 자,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건데요. 자, 이건 제가 실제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고요. 보시게 되면은 요 씨피시스템이라는 종목 제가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육 분에 여러분들께 메시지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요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오늘 하루 만에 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는데요. 자, 제가 오늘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린 게 아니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어제 같은 경우에도 이런 단타 종목을 말씀을 드렸는데, 보시면 십일월 십일 어제죠. 자, 이렇게 매드팩토라는 종목을 제가 여덟 시 사십칠 분에 여러분들께 메시지 드렸었습니다. 자, 그럼 과연 어제 메드팩토가 어떻게 움직였는가 이런 것도 살펴보셔야 되는데, 보시다시피 어제 장 초반에 사 퍼센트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또 보여줬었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저에게 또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어제 그리고 오늘 꾸준하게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하실 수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사실 제가 이 텔레그램 방을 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거냐면, 자, 이제 제가 항상 영상을 업로드 할 때마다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고 그러면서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는 분들 상당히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께 제가 이제 너무나도 감사한 마음에 아, 이제 좀 보답을 드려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어떤 쪽으로 보답을 드릴까 하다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면서 단타 종목을 말씀을 드리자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에게 이런 단타 종목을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어제 오늘뿐만 아니라 지금 보시면 지난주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와 계시면요, 자, 제가 이런 단타 종목을 꾸준하게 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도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진행할 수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삼구삼구 사일오칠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텔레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는데요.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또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요번에 요 텔레그램방 링크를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다음에 요걸 딱 클릭을 하시면요. 자, 이제 여기에서 클릭하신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확인을 해서 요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드리는 요런 시스템이 되는 건데요. 자, 지금 현재 또 텔레그램을 같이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유정현님께서 또 네 시 이십칠 분에 같이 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제가 이렇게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그룹에 추가를 딱 누르게 되면 유정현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거고요. 이렇게 실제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을 다 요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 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정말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방금 전에 말씀드렸죠? 상단에 공일공 삼구삼구 사일오칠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여-, 저에게 이렇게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요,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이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잘 들어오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꾸준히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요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